네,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곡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미워 말아요를 활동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작사 작곡을 한 노래입니다. 근데 이 노래가 원래는 제가 처음에 썼을 때 미워하지 말자, 모두 사랑하며 살자라고 이렇게 가사를 쓰고 집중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사랑 이야기로 흘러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 이게 사랑을 하면서 미워하지 말자. 그리고 그 사람이 또 이렇게 살다 보면 이렇게 나와 의지와 상관없이 헤어질 때가 있잖아요. 뭐 가족들에 의해서, 뭐 누구에 의해서, 타인에 의해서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가사를 담은 내용인데 이 노래 가사를 잘 들어보면 멜로디는 굉장히 신나고 템포가 빠르고 좀 신나요. 그래서 되게 경쾌한 노래인데 가사가 좀 슬픕니다. 네, 어떤 가사냐면 당신이 싫어, 당신이 미워, 상처를 주고 떠난 게 아니기에 미워 말아요, 슬퍼 말아요, 당신의 아픔 안고 갈 테니. 이런 노래예요. 당신의 아픔 안고 간다. 굉장히 슬프지 않습니까? 되게 웃고 계시네요. 네, <laughs> 슬프지 않아요, 이 노래? 맞나?
슬퍼.
맞죠? <laughs> 저는 또 개인적으로 또 아까 또 말씀드렸다시피 영탁이 형, 그리고 하하 형, 그리고 최근에 또 이제 만나게 된 한채아 누나 배우분 계시고, 그리고 이원희 셰프, 그리고 김용면 개그맨 형, 그리고 이렇게 설명하면 굉장히 많아요. 왜냐면 또 다른 분들 얘기 안 했다고 또 연락이 옵니다. 그럼 난리가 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다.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제가 지금 최근에 연락한 사람, 이번 일주일 안에 연락한 사람은 몇 명 말하자면 이찬원 친구, 영탁이 형, 그리고 아, 이것도 많구나. <laughs> 이러면 안 되는데. 많은 분들이 실망할 수 있죠. 근데 저는, 제가 좀 인맥을 이렇게 자발적으로 만들고 싶어서 만드는 게 아니라, 이게 저도 활동을 하다 보니까, 저도 이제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, 도움을 받고, 서로 이렇게 공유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친해지고, 이제 저도 혼자 하다 보니까 또 이제 가수분들이, 뜬 가수들 말고는 이제 신인 가수분들 많잖아요, 지금. 그 가수분들이 힘든 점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거를 공유하다 보니까 서로 이제 마음이 통하고, 그렇게 친해지고, 서로 또 이제 생각해주고, 또 노래도 불러주고, 이러다 보니까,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인맥이 있는 것 같다. 그래서 부럽다고 말씀하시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인맥이 많아서 너무 좋은 것도 있지만, 한편으로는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부담감도 있어요. 왜냐하면 제가 또 더 잘해야 되는데, 또 다 못 챙겨줄 수도 있잖아요. 사람이 또 너무 많다 보면. 그런 부분에서 또 미안한 점도 있죠.
그러면 아성 씨는 그런 사람들과의 인맥을 일부러 만드는 게 아니라 뭐 자연스럽게 그냥 만들어지는 인맥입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제가 정말로 만나고 싶은 사람들은 제가 억지로 만들기도 합니다. 왜냐면, 찾아가거나 제가 또 먼저 SNS에 연락을 해서 만나서 뭔가 작업을 하고 싶거나 이런 분한테는 제가 또 연락을 드리는데, 굳이 또 그게 아닌 분들한테는 자연스러운 만남을 또 좋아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억지로 만들진 않습니다. 네. 저에게 트로트란, 저는 이제 항상 이런 질문이 들어오면 항상 이렇게 대답이 바뀌어요. 왜냐면 이게 항상 하루하루 또 지나고 또 지나면 이게 생각이 바뀌더라고요. 항상. 왜냐면 이게 정의를 할 수 없는 게 뭐냐면, 마음가짐과 또 앞으로의 또 이런 생각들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정의를 또 할 수 없고, 지금 생각되는 것은 약간 대변인이다. 왜냐면 제가 속에 말 못하는 것들을 그 가사가 있잖아요. 그 가사라도 또 대변해주는 느낌. 내가 또 사람이 살다 보면 모든 얘기를 다 못하잖아요. 근데 그 가사에는 또 노래로는 풀 수는 있잖아요. 네, 그 제가 못한 얘기를 좀 해주는 느낌? 네, 누군가에게 이런 속마음을 못 비쳤던, 내 속마음이 이런데 좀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그 노래를 표현하는 거죠. 근데 많은 사람들한테 뭐 힘든 모습 보여주고 또 이렇게 처진 모습 보여주고 좀 진지한 모습 보여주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그런 분들이 하는 말이, 저는 굉장히 항상 밝고 유쾌하고 뭐 항상 신나 있다. 네, 좀 마탱이가 가 있다? <laughs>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진지한 아이고 원래 좀 이런 속마음을 또 가사적이나 이렇게 또 푸는 거라서 약간 대변인이다? 마성의 대변인이 트로트다 라고 좀 말하고 싶네요. 아, 개인적으로 팬분들이 지금 어디 계신지 모르겠어요. 왜냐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잖아요. 그리고 또 지금은 또 많은 분들이 또 관심도 가져주시고 또 너무 너무 고맙고 그런 부분에서 또 힘이 나고 그 응원 한마디 SNS에 글 한 개가 너무 힘이 되거든요, 저한테는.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점점 또 많아졌으면 좋겠던 바람이 있고, 제가 또 활동을 하면서도 내 외모 때문에 이게 인기가 없나? 라는 생각도 해보고, 또 뭐 때문에 인기가 없을까 많은 생각을 해보지만, 앞으로 열심히 하다 보면 또 생기지 않을까. 네, 그래도 지금 응원해주신 분들은 너무 감사드리고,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의 응원에 헛되지 않게 더욱더 준비 잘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아, 팬들 어디 갔죠? <laughs>
슬퍼 말아요. 당신의 아픔 안고 갈 테니.